할렐루야. 잘 알고 잘 믿기 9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목사님에게 순종하면 복을 받는가 입니다. 자, 질문에 대한 답은 어떨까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입니다. 그렇다면 복을 받기는 받나요? 네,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목사에게 순종하는 것이 복을 받을 수도 있고 복을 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그 기준은 목사이기 때문이 아니고 그 목사가 말했던 말이 성경적으로 합당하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적으로 부합되고 합당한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건 각자마다 다릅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배우고 익힌 수준에서 보면 아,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과 일치하는 거야. 그러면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생각하기를 난 아직 그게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어지지도 않고 잘 모르겠어. 그렇다면 기다려도 됩니다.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이 나에게 받아들여질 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내가 순종하고 따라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은 우리가 흔히들 아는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있죠. 성경에서의 제사장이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을 사이에서 연결해주는 역할을 했던 신성한 존재였어요. 그래서 목사를 제사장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말은 맞을까요? 네, 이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목사만 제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성도는 어둠에서 빛으로 불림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 그런 역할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인데 모든 성도들은 제사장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만 제사장이 아니고 모든 성도들은 제사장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목사만 제사장인 것처럼 느껴지는 오해가 생겼을까요? 그것은 2000년의 교회 역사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속해 있는 기독교는 가톨릭 교회에서 종교개혁을 통하여 이루어진 교단입니다. 자, 가톨릭 교회를 좀 살펴보면요. 이 교회를 서방교회 이렇게 불러요. 동방교회가 있고 서방교회가 있거든요. 동방교회는 콘스탄티노플을 중심으로 했었던 교회들, 서방교회는 로마를 중심으로 했던 교회들인데 동로마와 서로마가 갈라지면서 그 상황 속에서 교회도 나뉘어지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가 더 정통이냐의 문제를 가지고 갈등이 생겨요. 동쪽에 있는 교회는 우리가 정통이야. 그래서 Orthodox Church, 정통교회야 이렇게 자기들 칭해요.
자, 그러자 서쪽에 있는 교회가 카톨릭 교회, Catholic Church, 우리는 보편교회야, 우주적 교회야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가톨릭 교회가 주장한 것은 베드로 수장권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말씀하셨죠. 그 천국의 열쇠가 베드로에게 있고 베드로는 일대 교황이고 그 이후의 모든 교황은 베드로의 수장권, 말하자면 교회의 지도자, 교회의 정통성을 부여받은 존재로서 교황이 역할을 한다. 이렇게 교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오랜 동안 가톨릭 교회는 그 교리를 유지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루터가 이 교리에 도전을 하죠. 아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일 뿐이다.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교황의 권위보다 더 높다라고 주장합니다. 이게 종교개혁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교황을 하나님과 우리의 중재자처럼 여겼던 이 중세를 깨뜨리고 근대가 열리게 만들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가 되고 또 매개가 되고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잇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에는 교황 제도가 없죠. 그리고 나서 감독제 혹은 장로제, 회중제와 같은 방식으로 교황제에서 벗어납니다. 자, 그러면 교황의 권위는 약화시켰으나 성경의 권위를 높이려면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성경을 바르게 가르쳐야 될 지도자들이 필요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단이 등장할 수도 있고 잘못된 신앙을 가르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온전하게 지도하기 위해서 생겨난 직분이 바로 목사입니다. 감리교에서는 감독, 감리사, 목사 이런 제도로 되어져 있는 것이죠. 장로교에서는 설교를 하는 장로, 또 회중을 행정적으로 치리하는 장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그리고 침례교회는 회중교회여서 목사는 설교를 중점적으로 하는 존재라는, 많은 교인 중에 한 명인데 그분은 설교를 중심으로 하는 분, 이런 의미를 가져요. 어쨌든 목사가 설교와 행정과 치리에 대해서 얼마나 권한이 부여되느냐에 대한 부분은 교단마다 교파마다 차이가 있지만 중요한 건 교황 같은 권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바르게 전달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마다 물론 제도와 상관없이 역량이나 스타일이나 교인과의 관계를 맺는 면에서 목회자의 역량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목사가 복을 주는 것은 아니고 목사와 성도 누구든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인 이 목회자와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될까요? 갈라디아서 6장 6절을 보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이 목사나 교사가 되겠죠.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막 영적으로 신비적이고 대단하고 우월하게 여겨야 되는 게 아니라 좋은 것을 함께 하려고 노력하는 관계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 의미는 첫째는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로서 좋은 것을 함께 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럼 왜 함께 해야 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말씀을 전하는 존재와 좋은 관계여야 그 말씀이 나에게 좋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함께하는 것이 적극적 충성이고 그렇게 하면 되고 약간의 거리감을 두는 것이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거리감이 충성심이든 약간 거리감을 두는 거 이런 건 상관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는 전통의 종교가 아니라 말씀의 종교예요. 말하자면 기독교는 가톨릭교회와 달리 교황이나 교회 제도나 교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전하는 자와 관계가 좋아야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설교 방송, 간증 방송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훌륭한 말씀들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분들이 우리와 직접적인 인간관계를 맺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존경할 수 있는 목사님인 건 사실이지만 그분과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사랑으로 교제하며 나누는 관계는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신앙생활하는 local church, 말하자면 내가 몸담은 교회의 목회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마귀가 틈을 타지 않아요. 말씀에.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말씀의 은혜가 되고 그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내가 존경하는 위인들이 훌륭해서 눈물을 흘리고 흠모해도 나를 길러주는 부모님이 더 훌륭한 것과 똑같은 이치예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나를 길러준 부모보다 내가 얼굴 한번 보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눈물을 흘리고 감동하고 흠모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나를 위해 희생하고 노력하는 이들을 위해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렇게 눈물을 흘릴 때가 언젠가 생각해보니까 장례식이더라고요. 살아생전에는 그렇게 못하면서 죽으니까, 돌아가시니까. 근데 우리는 살아있을 때 나의 가족 부모와 또 살아있을 때 나의 목사님과 살아있을 때 나의 교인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해야죠. 이유는 그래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은혜롭게 좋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자, 둘째는 자녀들을 위해서 목회자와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세대를 살리려면 가정의 구성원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목회자에 대하여 긍정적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자녀들이 가정에서 긍정적인 그 교회와 목사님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고 자녀가 복되기를 원한다면, 그 가정의 은혜와 복이 흘러들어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신비적인 존재로 높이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하찮은 존재처럼 무시하거나 가볍게 하는 것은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원리가 필요한 거죠. 성경에서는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목회자와 좋은 관계를 맺어가며 그 안에서 주시는 말씀이 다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이 되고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